베리의 헬로 토이.
Hello 친구들, 베리예요. 친구들, 오늘은 피닉스맨 엔딩 영상을 가져왔습니다. 또 엔딩에는 또 우리가 추측할 만한 게 뭐가 숨겨져 있는지 베리랑 빨리 보러 가볼까요? 싱싱! 이거는 왠지 마블을 생각나게 하는 이 파노라마. 어? 어? 어, 이, 이, 이 목소리? 완전 카툰처럼 나왔네요.
나는 사랑하나 봐. 정말 사랑하나 봐.
이 목소리 예은이 아니에요?
나는 빠져버렸나 봐.
예은아!
그대밖에 모르나 봐.
아, 진짜 이 애니메이션이 투디라면은 그 카툰에 나올 만한 장면들로 재구성해서 이렇게
거칠어진 세상길에도 그대하고 같이 간다면 험한 파도 타리라 해도 아름다운 길이 되겠지.
보여주고 있는데요. 근데 이 친구들 다 여기에 나오는 주인공들인 거죠?
나는 빠져버렸나 봐.
여자 주인공도 있네요.
그대밖에 모르나 봐.
어, 저 피닉스. 어, 차연이. 되게 느낌이 색다르다. 옛날 느낌 나요. 이 파란머리 여자애가 아마 주인공인 것 같은데.
나는 빠져버렸나 봐. 그대밖에 모르나 봐.
어, 이거 막 공사장 배경에서 싸우기도 하고.
우리의 영웅 평화의 불꽃 날개요.
어, 완전 트롯 버전으로 냈네요. 영웅물 피닉스맨과 트롯의 만남이라니. 뭔가 옛날 애니메이션 느낌이 풀풀 나요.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 거 맞아요? 이거 옛날 그 미국에 나오는 한 구십 년대 만화 카툰 느낌이 나는데? 그 마블의 히어로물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엔딩을 또 보니까. 다시 한번 짚어가면서 볼게요. 노래도 너무 <laughs> 예은이가 여기서 나오니까 너무너무 <laughs> 반갑고 깜짝 놀랐어요. 예은아, 다음에 와가지고 라이브로 한번 불러줘. 이 시작, 이 시작 느낌. 그 느낌. 그러면서 이렇게 딱 로고가 뜨는 느낌. 헤이! 음. 수트에 그 메탈 느낌이 나서 마블에 옆에 껴있어도 아무도 의심하지 않을 그런 느낌이에요. 뭔가 나만 지금 타임머신 타고 <laughs> 십 년대로 돌아간 느낌이에요. 뭔가 노래도 그렇고 이 그림체도 그렇고. 근데 베리는 애니메이션 그 오프닝에서 쓰리디로 봤을 때보다 이 투디의 느낌으로 보니까 진짜 옛날 그 히어로물 감성의 느낌이 나서 가슴이 좀 뭉클한데요? 베리는 사실 태권브이, 마징가 제트, 아, 그랑조, 그랑조를 봤었거든요.
그 느낌이 나요. 또 이 장면도 뭔가 신기한데 차현우가 피닉스맨이랑 아직 합체하기 전이라서 따로따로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 피닉스맨 자체가 지금 로봇 형태예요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원래 피닉스맨이 차현우랑 이렇게 합체를 해서 수트를 입은 피닉스맨이 되는 게 아니었나? 너무 신기하네요. 어떤 스토리가 있을지. 피닉스맨 엄근진. <laughs> 엄근진. 베리가 또 한화 팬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뭔가 이글스 같기도 해요. 귀여운 새 아니고 진짜 엄청 상위 포식자 느낌의 새? 뭐라고 부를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새 그 에반보다 더 규율을 잘 지키고 완전 스탠다드일 것 같은 느낌. 눈빛 봐봐요, 눈빛. 찡. 그리고 베리도 이제 처음 보는데 오프닝 리뷰하는 영상에서 우리 차현우가 보드를 타다가 자전거 타는 여자를 슉 구해줬던 장면이 있었거든요. 그 장면에 이 여자 주인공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렇게 모자 헤드 기어를 쓰고 있고 파란색 머리였던 게 똑같아. 아마 이 친구가 여자 주인공인데 약간 이소벨처럼 파란색 머리를 하고 있으니까 그 여자 주인공의 세계관이 좀 일맥상통하네요. 이것도 오프닝에서 나왔던 장면인데 피닉스맨 그 날개 뒤 형상이 생기는 장면. 얜 누구지? <laughs> 갑자기 고양이가 왜 나오지? 이 고양이도 뭔가 한 몫을 하는 것 같죠? 아마 등장인물인 것 같아요. 등장인물. <laughs> 근데 고양이, 고양이 뭐 앞머리 뭐 거의 이름이 왠지 세바스찬 엘레강스 그런 십육 세? <laughs> 그런 느낌? 여기 나오는 <laughs> 동물들은 눈빛이 다들 살아있네. 오, 잠깐만, 여기서 되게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. 차현우의 엄마 아니면 뭔가 비서 느낌인데 엄청 까탈스러운 느낌이거든요. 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그 뒤에 그 장난감 전시되어 있는 쪽에 메가볼도 있어요. 그리고 그 밑에도 사실 베리도 알 것 같은데 누군지는 모르겠다. 친구들이 안다면 댓글로 꼭 써주세요. 이 얘는 갑자기 이 여자애 누구지? 노란 눈동자가 차현우랑 똑같으니까 아마 동생? 아니면 차현우가 갑자기 여장? 이것도 피닉스맨이 아마도 어떤 vehicle과 결합했을 때 느낌?
그대밖에 모르나 봐.
벌써 노래 따라 부르고 있어. 이것도 오프닝에서 나왔었죠? 그 신비한 나무, 신비한 힘을 가진 나무 밑에 알이 있는데 거기서 피닉스가 팍 등장하면서 차현우와 만났었죠. 아, 그 옛날 느낌이 어떻게 나나 싶었는데 막 이런 점묘법 있죠. 점묘법. 진짜 손으로 한 땀 한 땀 그린 것 같은 느낌. 그래, 여기 중장비랑 합체했을 때 와, 투디로 보니까 베리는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왜 웃긴지 모르겠는데 웃겨요. <laughs> 뭔가 옛날 느낌 감성 그대로인 것 같달까? 이 로고 하며 이 포즈 하며 촥.
이, 이 장면도 나왔다. 뭔가 그 파란머리 여자애랑 something. 지금 봤는데 손가락이 새 손가락처럼 생겼네요. 아마도 얘가 아까 그 고양이겠죠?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가 여주인공 차현우. 어, 이렇게 보니까 엄마 아빠인 것 같은데요? 어, 이 파란머리 여자애랑 같이 있는 장면을 보니까 이 여자 주인공한테는 자기가 피닉스맨인 거, 히어로인 거를 밝힌 것 같죠? 원래 히어로는 자기가 누군지 모르게 이렇게 숨기면서 활동하는 그런 맛이 있는 거거든요. 이것도 아마 피닉스맨을 부르는 호출기? 아니면은 뭐 무전기? 그런 느낌인데 멋있네요, 디자인. 이렇게 해서 피닉스맨 엔딩까지 베리랑 같이 봤는데요. 어때요? 신선한 충격! 옛스러우면서 요즘 거 같기도 하고 트롯? 애니의 만남? 재밌었습니다. 그럼 베리는 다음엔 피닉스맨 일 화를 가지고 리뷰와 함께 돌아올게요. 안녕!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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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나는 사랑하나 봐. 정말 사랑하나 봐. 나는 빠져버렸나 봐. 그대밖에 모르나 봐. 거칠어진 세상길에도 그대하고 같이 간다면 험한 파도 타리라 해도 아름다운 길이 되겠지. 나는 빠져버렸나 봐. 그대밖에 모르나 봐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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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나는 빠져버렸나 봐. 그대밖에 모르나 봐. 우리의 영웅 평화의 불꽃 날개요.